어휘야, 배그 실력은 폰 탓을 하면 안 돼. 애들 봐봐라. 프라 이런 애들 봐봐. 걔네들 폰 안 좋은데 날아다니잖아. 걔 복자 같잖아. 그 폰으로. 대단한 애 아니야? 자, 파상이가 프라를 봤고요. 야, 여기서 피하는 거 실화냐, 이거? 여기서 피한다고? 이야. 평지인데? 평지인데 이걸 피해? 아, 역시. 어, 악어아기가 잡았고요. 그렇죠. <laughs> 깜짝 놀랐네. 화도가 백업. 어, 좋고요. 화도 백업 좋다. 근데 두 명 상대해야 돼, 지금. 치킨 맛이랑 상추를 상대해야 됩니다. 아무리 화도를 하더라도, 아, 뒤에서! 아, 이 양각이 됐네요, 화도가. 화도 판단은 좋았는데, 판단이나 뭐 반속은 좋았는데, 뒤에서 양각이 떠가지고 어쩔 수가 없습니다. 저거까지는 계산에 못 넣었죠? 넣을 수가 없지. 자, 빨간색 신발이랑 아베리가 지금 도움을 준 셈이죠. 레이븐 아벨의 지금 플레이가 돋보이고 있습니다. 굉장히 돋보이고 있죠. 빨간색 신발도 지금 보조를 잘해주는 것 같아요. 움직임이 좋죠? 둘이 딱 보조 맞춰가는 게 심상치가 않지, 지금. 자, 이십오 번 팀. 이십오 번 팀도 방금 타격을 입었기 때문에 이 팀도 지금 추스릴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파상이도 지금 회복해야 되고, 자, 그 틈을 이용해서 아벨이랑 신발을, 빨간색 신발을 압박을 했습니다. 압박을 하고 있습니다. 빨간색 신발은 지금 근데 압박은 하고 있지만 허장성세야. 사실 허세를 부리는 거임. 이 팀이 지금 회복템이 없거든요. 자, 아벨이 같은 경우에도 회복템이 없어요. 그냥 압박만 해놓은 거예요. 아, 근데 회복템이 나왔다, 여기. 나이스. 아, 그러니까 일단 압박을 해놓게 시킨 다음에 아벨이가 일단 회복템을 찾는다는 플랜을 짰나봐요. 다행히도 이 팀이 지금 플랜은 성공했고요. 아벨이가 다시 빨간색 신발로 돌아와서 회복템을 나눠준다면은 둘이 어, 같이 살 수가 있겠죠. 왜 그냥 가버리는 거지? 그럼 신발이 어떻게 해? 신발이 자기장 어떻게 해? 그러면 아베리가 왜 혼자 움직이지? 왜? 이 팀이 어떻게 나올지 몰라서? 아, 버리네요. 아베리만 살아, 사는데요. 이렇게 되면은 세 명을 상대로 둘이, 사, 둘이 살아나간다는 건 불가능하다고 판단을 하고 일단 아베리만 살아나가는 작전을 썼나봐요. 음, 신발이는 일단 발을 묶어주는 역할이었나봐요. 어, 그렇게 됐네요. 뭐 이것도 나름대로 합리적인 판단이죠. 그렇게 되면 아베리가 먼저 자기장 쪽으로 들어가게 되고 이십오 번 팀이 나중에 들어오게 되니까 이십오 번 팀이 자기장을 맞으면서 들어오게 되니까 아베리가 다 썰어버릴 수 있다는 그런 계산이죠, 지금. 음, 이것도 뭐 훌륭한 전략적인 플레이입니다.
조금 의아 있는데 맞는 판단인 것 같아요. 봐, 봐봐, 봐봐. 맞는 판단이야. 자, 치킨마시가 순식간에 혼자 남았잖아요. 이, 이 판단이 맞았습니다. 이 판단이. 어, 신발이의 희생이 헛되지 않았죠? 이렇게 되면은 아벨이가 훌륭하게 신발이의 의지를 이어가지고 팔 킬을 해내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아니면은 사, 세 명을 잡기가 힘드니까요. 뭐 훌륭한 판단이죠. 훌륭한 판단입니다. 이때까지 버티기를 하고 있던 가네 쪽입니다. 이 팀은 일찌감치 자리 잡고 지금 움직이질 않거든요. 사실 이게 비켄디에서 정석적인 플레이이기도 합니다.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여기 옹기종기 모여있는데 사실 정석대로 플레이하자면은 이렇게 두 집을 잡는 게 좋겠죠. 둘둘씩 갈라져가지고 여기 두 집, 여기 두 집을 잡는 게, 여기 둘, 여기 둘 이렇게 흩어지는 게 좋은데 봐봐, 이렇게 되면은 한 집을 허용하게 된다니까? 음, 이렇게 되면은 옹기종기 모여있던 의미가 없어집니다. 반감이 되죠. 없어진다기보다는. 왜냐면은 비켄디에서 이렇게 일찌감치 자리를 잡고 있는 경우는 서로 사각지대 없이 살피면서 흰색의 눈밭을 헤치고 오는 적들을 바로 사살하기 위하기, 위함이 있기 때문인데, 이렇게 되면은 그 이점이 사라지는 상황이죠. 그리고 팔 번 팀이 이 집에 온 걸 알았기 때문에 일 번 팀도 이 팔 번 팀에 신경을 써야 되기 때문에 다른 쪽의 킬을 노릴 수가 없습니다. 굉장히 좀 아쉬운 판단이고요. 이거는 팔 번 팀의 천이가 망을 보고요. 천이가 망을 보는 사이에 팔 번 팀의 나머지 멤버들이 합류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주 영리한 플레이죠. 봐봐, 킬러가 혼자 여기 있는데 킬러만 시가, 시야를 끌어서는 이 팀이 절대 안전하게 들어올 수 없습니다. 킬러랑 천이가 시야를 벌려가지고 서로 각을 벌려서 주의를 분산시켰기 때문에, 주의를 분산시켰기 때문에 지금 팔 번 팀이 안전하게 들어올 수가 있는 거죠. 간에 다운됐습니다. 안 좋죠? 천이가 딱 노리는 그림이거든요. 아, 근데 랩터가 잘 끊어줬어. 나이스 백업 랩터. 랩터 나이스 백업. 자, 연막 던지죠. 아, 연막이 아닌가요? 어, 폭인가요? 잘못 던졌죠, 이거. 왜 연막을 안 던지고 폭을 던졌대? 자, 천이. 천이 지금 욕하고 있겠죠? <laughs> 연막이 아니고 왜 폭이야? 이러면서 어, 시야포 다운 망했죠, 여기? 아, 한 번 손 꼬여가지고 던진 폭이. 아, 너무 아쉽습니다, 이거. 이게 첫 탄이 폭이 아니고 연막이었으면 당연히 살리는 그림인데, 킬러는 살릴라나 모르겠다. 일단 수호는 또 회복했고요. 가네도 살아남고요, 지금. 자, 아베리가 그 와중에 붙었습니다. 아베리가 들어왔습니다. 집주인은 킬러에서 아벨로 교체됩니다. 교체됩니다. 이렇게 되면 일 번 팀은 일단 다시 살아났지만 결과적으로 아까랑 같은 그림이 또 되죠. <laughs> <laughs> 그러니까 봤어 천이야. 어, 너무 억울하겠던데. 그게 연막이었으면 살았을 텐데. 자, 가네. 가네가 일단은 정석적인 플레이죠. 일단은 폭으로 견제하는 게 좋으니까요. 음, 견제했는데 맞진 않았죠. 아벨 입장에서도 보면은 뭐 별로 아쉬울 거 없습니다. 지금 파밍 상태는 굉장히 좋거든요. 아쉬울 거 없습니다. 다만 이제 불리한 거는 이제 더 이상 자기가 자기를 도와줄 팀원이 없다는 게 좀 불리하긴 하죠, 지금. 아, 그 와중에 랩터가 다운됐고요. 근데 뭐 들어올 사람은 없기 때문에 크게 불리하진 않고, 봉팔이가 다운됐고 시아포까지 잡힐 위기입니다. 지금 살렸죠. 아베린이 이제 일 대 사로 붙어야 됩니다. 이게 더 불리한 상황이긴 하죠, 사실은. 일 번 팀이 하나라도 다운이 된 상태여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아베린은 일 대 사로 붙어야만 되는 상황이죠. 일곱 명 남았습니다, 어느새. 메로나가, 메로나가 돌격을 했죠. 돌격을 한번 박았고요. 유인을 하는 거죠, 지금. 수호가 뒤에 백업을, 백업으로 해가지고 지금 벽 뒤에 서 있고, 메로나가 앞에서 유인을 해가지고 위치를 노출하게 꼬셨지만 아베리가 속아 넘어가지 않고 왼쪽으로 도는 모습입니다. 영리한 플레이죠. 보통 영리한 게 아닙니다, 지금. 일 번 팀도 지금 아베리가 도는 걸 모른 것 같아요. 수호가 눈치를 채고 일단 먼저 오른쪽으로 도는 모습인데요. 차 타고 도망가죠. 승산이 없습니다. 도망가는 게 맞아요. 근데 도망갈 데가 없어요, 지금 자기장에. 아, 이게 지금 팀원을 안 살려오면 이런 게 문제야. 팀원이 희생을 했는데 일단 오긴 왔는데 여기서부터는 좀 힘듭니다. 여기서부터는 일단 전장을 이탈해가지고 운에 좀 맡기는 수밖에 없어. 다른 사람들이 이 팀을 좀 줄여주는 걸 기다리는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일 번 팀 네 명입니다. 훌륭하죠? 훌륭한 플레이로 일단은 네 명을 지켜냈습니다. 강자는 싸울 생각이 없는데요. 강자랑 아베리는 같은 생각을 하고 있죠. 먼저 붙어서 한 명이라도 좀 컷해라. 같은 생각을 하고 있어가지고 싸우진 않을 것 같고요. 자기장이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이 판에서는. 자, 일 번 팀은 이제 정들었던 집을 버려야 되는 상황이죠. 그 틈을 놓치지 않습니다. 아, 그 틈을 놓치지 않아요. 아벨이 진짜 영리합니다. 어, 그 틈을 놓치지 않습니다. 메로나를 하나 다운시켰고요. 여길 놓치면 자기는 기회가 없다는 걸 아는 거야. 아, 근데 여기서 압박할 만한 그 화력은 없어. 하나 기절시키고 자기는 위치를 잡는, 위치를 잡는 정도? 그 정도 시간을 벌었습니다. 자, 일단 안전하게 자기장 안쪽으로 들어가는 데까지는 성공했고요. 일 번 팀도 크게 불리하진 않은 자기장이야. 근데 엄폐물이 좀 애매하죠. 자, 랩터가 뛰어봤고요. 맞진 않았고요. 랩터를 써봤지만 맞진 않았고, 연막을 뿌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다운되면 일 번 팀 불리합니다. 어, 일단 자기장 들어온 다음에 다운돼야 돼, 다운돼도. 자, 강자도 슬슬 움직일 때가 됐습니다. 봤거든요. 봤거든요. 지금 겁나거든요, 지금. 누, 누가 근데 뭐가 부족함이 없어. 잘하고 있어요, 다들. 자, 보급 따위는 지금 신경 쓸 겨를이 없습니다. 지금 상황은. 자, 징검다리 연막을 까고 메로나가 교란 작전을 펼치고 있고요. 상대는 네 명이기 때문에 아베리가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일단은 대충 운에 맡기고 폭을 던져보는 모습이죠. 메로나가 맞았지만 지금 기절을 당하진 않았고요. 운에 맡기고 폭을 던져보는데 아, 운이 따라주지 않습니다. 지금 그림 자체는 강자가 원하는 그림으로 흘러가고 있죠. 아베리가 먼저 싸워주고 있으니까요. 이제 폭도 다 떨어졌을 겁니다. 어떻게 해야지? 이제 생각을 하고 있을 겁니다. 지금 연막을 피고 일 번 팀은 열심히 지금 유혹을 하고 있고요. 오 번 쪽, 자, 강자 쪽으로 자리가 잡혔는데요. 연막이 있기 때문에 메로나도 살릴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십오 초, 십삼 초. 랩터가 달려갑니다. 랩터가 봤어요. 아마 봤을 겁니다. 랩터 시야에서. 보이겠죠? 아, 이걸 지금 먹는다고? 아, 이건 좀 너무 아쉬운데. 이거 지금 이걸 먹는다고? 이 상황에서 수호가 다운됐고요. 아, 수호가 확킬당했습니다. 아베리가 너무 영리하죠? 자, 가네. 가네도 다운당했습니다. 아, 이 판단 너무 아쉽네요. 시야만 좀 봐줬어도 메로나 다운이고 가네, 가네도 갈 거고요, 아마. 자, 랩터만 남아있는 상황이죠. 랩터만. 자, 일 대 사였는데, 일 대 사였는데 어느새 일 대 일이 됐습니다. 가네가 쓸쓸하게 가는 모습이고요. 랩터가 일단 보급을 먹었기 때문에 템으로 봤을 때는 랩터가 절대적으로 유리해요. 지금 템으로 봤을 때는, 가진 걸로 봤을 때는 절대적으로 유리한데 아베리의 실력이 너무나 높죠. 지금 플레이 자체가 너무 영리합니다. 지금 다가오 패기로 압박하는 모습이죠. 한 방 맞춰놓고 지금 오는 거야. 아이고, 뭐 아무것도 못해보고 당합니다. 완벽합니다. 완벽해요. 십오 킬이고요. 대단합니다. 대단해요. 대단해요. 음, 대단합니다. 진짜 대단한 플레이죠. 자, 빨강색 신발 이 킬이지만 빨간색 신발에 만약에 희생이 없었다면 아베리가 여기까지 오지 못합니다. 네, 불체샷 그 루션이고요. 아베리가 진짜 영리한 플레이를 했죠. 물론 이제 운에 맡기고 한 플레이도 어느 정도 있었습니다만은 그 운에 맡기는 것조차도 다 계산된 플레이였다는 거. 배울 게 너무나 많은 한 판이었다. 여러분이 이 판을 돌려보시기, 돌려보면서 공부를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배울 게 너무 많은 한 판이었어요. 레이븐 아벨 십오 킬 일입니다. 메로나가 일 킬이고 랩터가 일 킬이고 수호 가네. 잘했는데 이 팀이 진짜 잘 막았는데 뭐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보급을 먹는 게 유리하겠지만 아벨 정도 되면은 사실 한번 봐- 위치만 봐주면은 그게 훨씬 이득이었는데 아, 조금 아쉽습니다. 이 위입니다. 강자가 압박을 좀 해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이 킬로 삼 위고요. 에리프가 사 위고요. 시아프 킬러 도라에몽, 그리고 천이 일 킬 오 위고요. 하상이 치킨맛이 일 킬, 아과하기 일 킬, 상추 일 킬 육 위고요. 그리고 니모가 이 킬, 물 올랐죠? 화도가 오 킬, 그리고 프라, 어, 일 킬, 라떼가 일 킬 칠 위입니다. 화도가 쓸어버리는 모습은 엄청났죠? 그리고 티오피, 클대가 팔 위입니다. 그리고 태훈이가 구 위, 우민여포가 십 위입니다. 다음 판은 사녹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